안녕하세요, 고릴라diy car입니다. 오늘 제가 이 운전을 하다가 이 영상이 갑자기 한번 찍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도로가에 차를 세워서 세우고 이제 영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 기능이 뭐냐면, 제가 예전에 이제 공 핸드폰 이렇게 공기계를 활용해서 이제 자동 내비 실행, 자동으로 꺼지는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. 근데 이 내비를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이 제 차가 가스차입니다. 가스차. 가스차인데 운행을 막 하다가 뭐 이제 지방이라든가 수도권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넣는 주유소를 찾으려고 하니까, 엘피지 주유소를 찾으려고 하니까 이 차에 맞는 유종 주유소가 거의 많이 없, 없더라고요. 뭐 일반적인 뭐 가솔린이나 경유차들은 이제 충전 주유소가 많은데, 하이브리드, 전기차, 전기차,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엘피지 차량을 사용하는 이런 차종에 대한 유종, 이 주유소들이 많이 없어서 좀 이제 고생을 많이 했는데, 특히 또 이제 장거리 어디 가시거나 할 때 내가 지금 기름이 없을 때, 이 주위에 기름이 없을 때, 특히 가스차 같은, 저처럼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불안함이 있습니다. 반 이하로 떨어지면 장거리를 주행하게 되면 주유소가 없으면 이제 기름이 앵꼬가 되고, 아예 없으면 이제 차가 쓸 수 있는 비상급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쉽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내비게이션 종류마다 다 거의 이제 비슷한데, 기름이 없을 때 운행을 하시다가 어느 먼 길을 가시다가 이제 가까운 주유소를 찾으려고 하실 때, 여기 보시면 자, 라이브 요 주유소 표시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주유소 표시를 누르면 이제 이거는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주유소가 많이 뜹니다. 하지만 여기 보시면 현재 유종이라고 해서 현재 유종, 이거는 뭐냐, 내 차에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건 대부분 다 휘발유에 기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경유 또는 제 차가 엘피지니까, 자, 이렇게 요 모양을 보시면, 자, 주유소, 현재 유종, 휘발유, 아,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이렇게 엘피지, 자, 이렇게 하면 지금 엘피지가 요 근처에는 요 딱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듯 주유소마다 다 들려서 확인을 해야 되고 간판을 봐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없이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유소 종류도 뭐 에스케이, 지에스 뭐 다 있지만 일단은 엘피지 가장 가까운 곳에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현대 유종을, 현재 내 차의 유종을 유종, 기름 종류에 맞게끔 설정을 하신 다음에 요 거리순, 거리순을 보시면 뭐 가격순, 거리순, 뭐 추천순 있는데, 이렇게 가장 가까운 칠 분 일 점 칠 킬로미터 이렇게 주유소가 뜹니다. 자, 이렇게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, 자, 누르고 내비를 누르시면 새로운 목적지, 이 원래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이걸로 설정할 거냐, 아니면 이렇게 경유지 들렸다 들렸다 가게끔 하는, 이렇게 누르게 되면 주유소를 먼저 들리고 가장 가까운 주유소를 들려서 그 다음에 내가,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를 안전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.
경유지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이렇게 저처럼 이제 가끔씩 아니면은 이 주유소를 내가 원하는 주유소를 찾든가 내 유종에 맞는 주유소, 이런 것들을 찾기 위해서는 요 내비를 사용하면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추후 조금 조금씩 더 좋은 사항이 있으면 제가 하나씩 짧게라도 알찬 내용으로 올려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더, 이렇게 차종에 보시면 요 만약에 주유구 사람이 당황하게 되면 내 차 주유소 주유캡, 주유캡이 어딘지 모릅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주유구 레버 쪽에 보시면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. 왼쪽, 오른쪽. 왼쪽에 있으면 왼쪽에 주유구 캡이 있다 라는 표시입니다. 이 표시가. 그러면 이렇게 보시고 주유를 입구에 들어가실 때, 주유소 입구에 들어가실 때 왼쪽에 주유소가 있게끔, 주유구가 있게끔 이렇게 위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를 깜빡 깜빡깜빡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내 차의 주유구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고릴라카 장거리 주행 또는 내가 운전할 때 내 차종의 유종에 맞는 주유소를 간단하고 쉽고 가깝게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